안녕하세요, 생이고요. 다이어트를 시작했잖아요. 다이어트 시작은 뭐다. 저는 보조제 리뷰를 가져왔습니다. 올영 세일 중. 올영 세일. 짠. 예전에 사둔 거랑 같이 먹으려고요. 일단은 올영 세일에서 제가 무조건 사는 거. 초록이 3데이즈 두 박스 샀고요. 세일에서 8,000 얼마에 두 박스 샀습니다. 그리고 다운 이게 정확히 효능은 뭔지 모르는데 운동하기 전에 먹고 운동을 하면 땀을 빨빨 내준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 블로그를 봤을 때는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이거 5병 정도 샀어요. 메인 이거 엄청 뜨는 거 아시죠? 메타그린 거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컵. 와, 이거 가대포장 레전드인데? <laughs> 이거에 하나. 그리고 끝. 31분. 31분이랑 너무 많아가지고. 그리고 또 다음 거. 이건 진짜 응아가 미치도록 나오더라고요. 이것도 얘랑 먹는 법이 똑같네요. 이거 지금 파우치를 주더라고요. 메타그린 디카페인이라면서 여기에는 카페인이 함유돼 있어? 이렇다는데 뭐가 맞는 건지 궁금하네요. 영상은 이 제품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2주 동안 먹을 거고요. 먹는 거는 1일 1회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약이 좀 크네요. 많은 물과 섭취하라고 써있어요.
Before 영상.
마음속에 그분에게
어디 깨물어? 아유.
먹어, 먹고 해.
좆됐습니다. 지금 화장실 너무 급해요. 밖에 놀다 나왔는데 와 미치겠다. 진짜 신기하네.
여기 가면은
안 좋아서 아이스크림. 아씨.
많이 날 거예요. 자, 시작합니다.
아, 너 팔릴 것 같은데?
넣어서 내가 보기엔 같이 밥 먹으면서 저거 될 거야.
약 먹고 좀 움직여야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좀 움직이려고 그냥 친구 선물 전해주려고 나온 거긴 한데 좀 걸으려고요. 제가 원래 한 개 다 못 먹거든요. 근데 오늘 약간 한 개 다 먹을 수
복잡하지 누구를 선택 거예요? 아, 왜?
제로라면서 8칼로리. 아니 카메라가 이게 보여요? 이거? 카메라 갑자기 이거 이상한 거 생겼어.
자, 따라드릴게요. 소주 이 정도. 사실 1대1이야.
아.
드디어 마지막 두 알. 내일이면 끝이다.
2주 먹어본 후기. 중간에 효과가 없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갈수록 효과가 좀 있고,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확실히 한 탄수화물 먹고 시간 좀 지나면 신호가 쭉 와요. 한 번 오는데 그때 좀 많이 나와요. 밥 많이 드시는 분은 사면 좋을 듯. Good.